이제 치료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첫날은 이분이 원하는 거 뭐 하나는 해줘야 돼요. 딱 보여줘야 돼요. 일단 요가 아프다. 근데 round shoulder, 예, 저는 굽은 등 자세 때문에 승모근이 맨날 뭉쳐 있어요, 선생님. 이것 때문에 너무 괴로워 죽겠어요. 그래서 맨날 두통이 생기나 봐요. 얘기를 하셨을 때, 그러면 우리는 치료 플랜을 딱 세워야 되겠죠. 일단 환자분 차트 보면서, 아, 네, 지금 어, 그러면 승모근 자체가 과긴장돼 있으니까 그거 이완시켜 드리고요. 등이 굽어 있으니까요. 흉추 익스텐션, 흉추 펴지는 기술 써서 펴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무게중심이 앞에서 뒤로 빠져나오니까 불필요하게 긴장돼 있는 흉쇄유돌근 긴장이 떨어지고 trapezius 상부 승모근이 늘어나면서 머리통 하나를 잡아야 되는데 그 무게를 제가 줄여줄 수 있으니까 이 상부 승모근이나 에스씨엠에서부터 기인하는 그런 두통은 사라질 겁니다. 근데 이렇게 플랜을 짜고 치료를 막 했어. 어? 근데 봤더니 어휴, 생각보다 근육이 되게 막 등이 뻣뻣하고 기술이 잘 안 먹어. <laughs> 그럼 이제 치료 끝나가서 다시 말씀드려요. 네, 지금 이게 <laughs> 이 근육하고 요거만 펴면 될 줄 알았는데 보니까 아, 환자분께서는 제가 봤을 때는 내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것 같다. 위장 소화가 잘 안 되지 않냐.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환자분들이 보통 등이 많이 굳어 있습니다. 어, 네, 저 역류성 식도염 있어요 라고 말씀했을 때는 이제 플랜을 다시 세워야겠죠. 일단 그래도 short-term goal은 어, 다음 오늘 치료받고 두 번, 세 번까지는 이 levator scapula나 뭐 저 뭐야 저 trapezius나 이 목 주변에 있는 머슬의 톤을 다 떨어뜨려 버리겠다. 뭐 엠이티를 쓰든 자세연을 쓰든 멀리건을 쓰든 그렇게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한두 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러면 이제 이 환자분께서 round shoulder가 펴져야 되니까 머슬은 이완시켰고 thoracic에 대한 가동성 만들어주고 등은 펴졌는데 어깨가 많이 말려 있다. 불편하죠. 이 펴줘야 되겠죠. 아, 그러면 어, 이분은 이 목 어깨 불편한 걸 해결하기 위해서 흉추에 대한 가동성, 견갑대에 대한 가동성, 심지어는 자, 전완이 항상 이 flexor가 타이트해서 굳어 있다. 맨날 이렇게 말려 있다. 이런 분들이 만약에 뭐 물건을 쥐고 싶다. 또는 이렇게 내가 맨날 이렇게 긴장돼 있다. 팔꿈치가 다 안 펴진다. 그럼 어깨나 몸이 더 써줘야 되겠죠. 항상 가감. 음, 어, 이 뭐 손목의 유연성이 떨어지는 환자분들은 뭐 손목을 구부리거나 펴거나 할 때 이 가동성이 덜 나오기 때문에 radius head가 더 많이 흔들립니다. 그러면 엘보 오겠죠. 테니스 엘보, 뭐 골프 엘보 있는 분들 거의 다 손목의 가동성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거부터 먼저 만들어줘야 돼요.
어, 또는 어깨가 덜 움직여지니까 팔꿈치나 손을 더 꺾어서 뭘 잡겠죠. 그래서 이 여기에 저가동성이 있다 그러면 이, 이 상지 upper quarter에 대한 가동성을 충분히 만들어줘야 돼요. 저는 이걸 중기 목표로 잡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기 목표. 어, 근데 이분이 내가 이제 근육 아픈 건 다 해결했고 이 proximal quarter에 대한 부분 해결했고, 근데도 봤더니 이 사람은 맨날 이러고 앉아있더라. 근데 이 사람 체형을 봤더니 아, 이분은 앉아있을 때도 보면 hip flexor가 되게 타이트해. 아니, hip flexion이 잘 안 돼. 아, 봤더니 joint capsule 엉덩이 근육에 어, joint capsule 자체가 되게 타이트해. 그리고 어, 종아리 근육도 타이트해. 햄스트링도 타이트해. 어, 그럼 이 사람 앉아있을 때 이게 양반다리 잘 못해. 그럼 어떻게 돼요? 허리랑 등이 구부정해지죠. 아, 그럼 근본적으로 이 환자분은 뭐 앉아서 이렇게 글 쓰는 직업이신데, 아, hip joint가 타이트하니까 등이 당연히 굽네. 그럼 내가 이거 아무리 펴주고 이거 아무리 펴줘도 뭐예요? 또 굽을 거 아니에요. 그럼 고관절에 대한 치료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이분이 걸어 다닐 때 보니까 항상 종아리 근육이 짧아, 햄스트링이 짧아. 종아리 근육이나 햄스트링 짧으면 어떻게 돼요? Pelvic이 posterior tilting 되죠. 그럼 posterior tilting 된 대로 몸이 이렇게 가 있을까? 그건 아니죠. 무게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몸을 상체라도 빼야죠. 햄스트링하고 calf muscle이 짧은 사람은 근본적으로 굽은등 체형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셜리 사먼이 말씀하셨죠. 선생님께서. 운동손상 증후군, 예, 테마. 예, 그래서 우리가 long-term goal은 좀 더 이, 이런 distal까지 몸 전체를 봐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어떤 뭐, 어, 이렇게 하도 오래 있다 보니까 목 근육 굳어 있으니까 어떻게 된다? 목 근육이 과긴장되고 항상 흉식호흡을 쓴다. 복식호흡 떨어져요. 그러면 하부 코어 힘이 떨어지니까 자세를 잡을 수 있는 체간의 안정화 근육들이 약해져 있는 거죠. 그러면 허리도 되게 많이 요동치고 움직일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 나중에 꼭 마지막에는 뭐 sling 같은 치료를 해서 어, 다시 한번 이 저 뭐야 그 체간에 대한 안정성, deep muscle을 활성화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치료 목표가 작게는 그 아픈 부분이고, 좀 더 크게는 그거하고 인접된 관절을 치료하고, 마지막 넓게 봤을 때는 전체적인 체형하고 어떤 운동적 관점, 호흡에 대한 관점, 뭐 식습관, 뭐 이런 거 다, 뭐 아니면 뭐 나 마지막에는 내가 원하는 건요, 저는 이렇게 등은 굽었지만 그래도 저는 배드민턴을 정말 잘 쳐요. 근데 배드민턴 칠 때마다 이게 계속 아프거든요. 어, 그러면 배드민턴 잘 칠 수 있게, 어, 그런 이제 본인이 원하는 퍼포먼스까지도 우리가 치료 목표를 세워야 된다는 겁니다.